카드형 당진사랑 상품권은 당진시가 한국조폐공사 농협과 협력해 만든 체크카드 형태의 상품권입니다. 소상공인의 경제지원과 시민들의 이용 편의 확대를 위해 도입한 것으로 금년 8월 2일 출시되었으며 현재 당진 관내 약 2,900여 개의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카드형 상품권의 발급과 충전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한데요. 온라인의 경우 지역상품권 CHAK 앱에서 신청 가능하고 3일 내로 수령 가능하며 오프라인은 관내 농축협에서 현장 발급이 가능합니다. 금액의 충전 또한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한데 지역상품권 CHAK 앱에서 충전하거나 관내 농축협을 방문하면 계좌이체 혹은 가상계좌 입금으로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당진사랑 상품권의 이용은 지역자금의 유출을 방지하고 소비를 독려해 지역 소상공인과 경제에 큰 힘이 됩니다. 지류와 모바일, 카드 모두 12월 말까지 10% 할인 판매를 유지하고 가맹점을 5,000개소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등 시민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